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아직 맵이 로딩이 안 됐네요. 오늘 해볼 게임 뭐냐면 도시를 파괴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볼게요. 뭐 지역 텔레포트도 있고, 레젠 광고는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어? 어, 이전 버전도 있어? 여러가지 버전이 있나봐요. 이게 무슨 버전이야 지금 그러면? 몰라. 산업용 첫 번째 거 가볼까 그냥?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시는 거예요. 이거를 폭탄에 놓고 폭탄 일로 가버리는데? 어! <laughs> 아니 나도 부셔지면 어떡해! 어? 나도 부셔지면 어떡하냐고. 뭐야 이거? 크로바. 오! 오! 귀 아파. <laughs> 오, 부실 수 있어. 트레일러 부셔버렸어. 망치도 있네. 오! 봉! 봉! 오! <laughs> 예! 조선소! 조선소가 아니라 뭐지? 항구! 오! 이거 항구 컨테이너 옮기는 거. 그것도 부셔버려. 아, 부셔버려. 뭐, 뭐. 바주카를 한번 쏴볼까? 바주카 발사. 와우. 바주카 좀 약한데? 꽉꽉꽉꽉. 봄. 오, 다 날아가는 거 봐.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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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어? 잠깐만, 이거 탈 수 있어? 이거 탈 수 있어? 내가 타서 운전할 수 있나? 그건 아니겠지? 와, 점프력! 왜 이렇게 높아? 어디까지 점프돼, 이거? 아따! 이거 탈 수 있나? 아, 운전은 못하는, 어? 운전 가능? 컴퓨터 있는데? 안 되잖아요. 돌에 망치를 다 부셔버려! <laughs> 아, 이거 안 되잖아. 이 광역 공격으로 점프하면서 부셔야 되나봐. 뭐야, 뭐야. 점프! 그래서 쭉 올라온 다음에 돌에 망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쓰러뜨려. 다 부셔. 와, 이거 뭐야, 근데? 진짜 다 부셔지잖아.
폭탄! 폭탄 설치했다. 도망가라! 도망가라! 폭탄 설치했다. 와, 폭탄 엄청 약해. 뭐야? 안되겠다. 다른 데 가자. 항구는 다 부셨다. 아! 항구 다 부셨고요. 자, 다음. 다운타운. 다운타운. 와, 뭐야. 리무진도 있고. 오, 렉 걸려. 와, 와, 뭐야. 도시잖아, 도시. 도시 부시면 돼? 도시 부셔. 이거 뭐야. 카페다. 어? 그, 호텔. 은행 같은 거 없나? 이런 데 다 들어갈 수 있어? 건설 현장도 있는데요? 벽돌 산업. 헉, 경찰서다. 이런 데 안에 만들어져 있어? 우와, 다 만들어져 있긴 하네? 신기하다. 감옥도 있나? 이게 뭐야? 이게 감옥인가? 안 들어가죠. 뭐야 이게? 취조실인가? 사무실 같은 데인가 봐. 오, 뭐야, 이게 뭐야, 이렇게 부셔졌어? 내가 부셔놓고 그런가? 경찰서 부셔! 아, 경찰서 부셔버려! 아! <laughs> 옆에 소방서 있거든요? 이거 탈 수 있어? 운전대? 오, 문 열려. 우와. 운전대? 우와, 운전된다. 뭐야? 소방차도 운전할 수 있어. 이거 뭐야? 대박이다, 이 게임. 아, 내린다고요. 내린다고요. 소방서 부셔버려. 소방서 부시면 내가 이 세상을 파괴하는 걸 아무도 막을 수 없지. 경찰서도 부셔. 아! 여기 뭐야? 시청이다, 시청. 시청? 내가 시청 부셔줄게. 시청 들어가 볼까? 오, 굉장히 건물 이쁜걸? 내가 이걸 아주 부셔버려야겠어. 우와, 블레, 블레. 여기서 뭐 강연하는 건가? 아니, 회의하는 건가? 몰라, 회의하지 마. 회의하지 마. 회의하지 마. 나 다 부실 거야. 돈이 있는데 돈은 어디서 나온 거야 도대체? 몰라. 이게 뭐야, 회의실이야? 회의하지 마. 여기 어디야 도대체? 나 밖에 못 나가. 회의하지 마. 아, 아. <laughs> 정신없어. <laughs> 회의하지 말라고. 아, 아, 정신없어. 아우, 아우, 나가자, 나가자. 아우, 아우, 정신없어. 와, 제가 다 부셔버렸어요. 여러분, 저거 보세요. 으우. 리젠 시청 누르면 어떻게 돼? 아, 이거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원상복귀 되네. 그러면 이거 지금 렉이 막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소방서 리젠하고 일단 리젠 시키면은 렉이 좀 사라지겠지. 그쵸?
경찰서. 경찰서 리젠 시켜. 좋아, 좋아. 이러면 렉이 좀 사라지는군. 이제 벽돌 산업을 부셔보겠습니다. 아니, 벽돌 산업 재미없어. 나 이 빌딩 부실래. 빌딩 끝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점프. 음. 내부에 뭐 별게 없네. 빌딩을 무너뜨려보자. 와우. 와우, 오, 와우. 어이구, 옆에 공사장? 공사장도 부셔. 어, 공사장 여기 저거, 그거 있는데, 크레인? 크레인 부시면 크레인 무너지나? 안 무너지나? 와우, 와우. 공사장 부셔. 와우, 와우. 리젠 안 누르게 조심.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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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새로 짓는 건물을 다 부셔버렸어, 내가. 여기 올라가 보자. 점프 한 번 더. 아, 네! 아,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어, 나 우주로 간다. 뭐야. 우주로! 우. 어, 여기 어디야? 블록스 브라더스 이탈리안 레스토랑. 아, 레스토랑. 와, 이게 뭐야, 이거? 케이크인가? 피자인가? 아, 피자. 아! <laughs> 아, 여기 부시라고? 알았어. 해변 부셔. 모래성 부셔. 모래성 부셔. 모래성 부셔. 모래성 만들지 마. 계단 부셔. 계단 안 부셔지네. 관람차? 관람차 부셔. 관람차 부셔. 관람차 타지 마. 관람차 오늘부터 폐쇄다. 이거 뭐야? 좌판이다. 좌판 다 폐쇄. 핫도그 폐쇄. 핫도그 폐쇄. 뭐야 이거? 세 번째 거 뭐야? 몰라. 폐쇄. 이거 뭐야? 화장실? 화장실 안 돼. 똥 싸지 마. 폐쇄. 좋아. 이게 뭐야 이거? 페리? 이게 무슨 페리야 이거? 그냥 돛담배지. 부셔. 부셔. 이게 무슨 페리야. 부셔. 부셔. 어어어어어 위험했어. 물에 빠지면 안 돼. 어? 건물이 약간 무너지고 있는데 이거? 건물 무너뜨려보자. 건물 무너뜨려. 이쪽을 부시면 건물 무너지지 않을까? 무너져봐 건물아. 건물 무너지지 않을까요 이거 이제? 안 무너지나? 이것도 무너, 무너, 이것도 무너뜨리자. 와우. 폭탄 한번 설치해주고. 범. 건물 무너뜨려.
어, 나 어디가? 오, 저, 오, 큰 건물 무너진다. 어, 무너지는 것 같은데? 좀 렉 걸려서 천천히 무너져서 그러지 무너지는 것 같긴 해. 봐봐. 무너지고 있다. 무너지고 있죠? 지금 렉 걸려서 천천히 무너져서 그렇지 무너지고 있어요. 더, 더 부셔줘야겠고 빨리 무너지라고. 이렇게 이쪽, 이쪽만 살짝살짝 부셔주자. 그러면 딱 무너지겠지? 무너진다. <laughs> 슈, 무너진다, 무너져. 예. 뭐야 이거? Property of Thor. 토, 토르, 토르. 묠니르. 이거 토, 묠니르네 진짜. 토르망, 진짜 토르망치였잖아. 아니 뭐야, 그냥 장난으로 말한 거였는데 진짜 토르망치였어. <laughs> 무너진다 건물. 좀 느리긴 하지만. 슈 점프하면서 내가 빨리 무너지라고 밟아줄게. 무너진다, 무너진다. 예. 좋아, 좋아. 다른 빌딩도 무너뜨려 볼까? 일단 이거 빨리 무너져봐. 와장창하고 무너지는 거 보고 싶은데. 렉 걸려. <laughs> 세상이 멈췄어요, 여러분. 어, 뭐, 무너진다, 무너진다. 빨리 무너져봐. 슈. 무너지고 있어. 예, 여러분, 제가 건물을 하나 무너뜨렸습니다. 대박이죠. 뭐야, 뿅. 왜 뿅 하고 있냐? 이 나무에 걸쳤구만. 안돼, 안돼. 나무 없애줄게, 내가. 쫙, 쫙. 나무 없애. 나무 안돼. 나무 하지마. 바주카포 발사. 바주카포. 바주카포. 바바바바바. 바주카포 여러 발 나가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건물 무너졌다. 제가 무너뜨렸습니다, 건물. 빵, 빵, 빵. 이것도, 이것도 부실까? 이 건물도 무너뜨리자. 하단 부분을 삭제시켜버려. <laughs> 와, 렉 걸려. 아, 렉 걸려. 어떡하면 좋지? 안되겠다. 다 리젠 시켜서 렉 없애. 벽돌산업 리젠. 오, 아, 그만, 그만, 그만. 건설 현장도 리젠 시켜서 없애고, 일로 가서 비어있는 건물 이것도 리젠 시키면은 딱 깔끔하게 리젠 되면서 렉이 좀 사라지겠죠? 여기는 어떻게 리젠 시키냐? 여기 내가 아까 다 부셔놨는데. 이거 해변, 해변 리젠 이거 하면 되나? 페리보트. 페리보트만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찾았다. 여기 있다, 있다. 이렇게 하면은 렉이 좀 사라지겠죠, 이제? 얘는 어디서 나온 거지? 다 리젠 시켜. 리젠. 그래서 좀 렉이 사라진 것 같아. 재설정하고, 아, 항구 가서 항구도 리젠 시켜야 되나, 그러면? 항구, 항구에서, 항구 다 부신 채로 그냥 와가지고 렉 걸리는 것 같은데? 산업용, 여기다. 그래, 여기 제가 아까 다 부셔가지고 그래갖고 렉 걸리는 것 같거든요. 이것도 없애면은, 아, 다시 리젠 시키면은 렉 좀 없어질 거야, 그치? 어, 렉 좀 풀린 듯? 좋아, 좋아. 가보자. 이게 멀리 있는 곳은 리젠, 아, 이게 안 보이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렉을 좀 줄인 건가 봐. 대단한걸? <laughs> 여기, 여기도 내가 다 부셔놨었다. 해변, 해변. 아, 렉 걸려. 자, 이거 리젠 시켜주고. 다 리젠 시키면 이제 렉이 좀 없어질 겁니다. 리젠 시켜주고. 됐지, 됐지. 다리다. 이 거대한 다리도 부실 수 있는 걸까? 모르겠어. 하지만 재설정 누르고 다른 데 가볼 거야. 딴 데도 부셔보자. 공항. 뿅. 공항을 부시러 왔습니다. 오, 저기 헬리콥터 있는데? 저 헬리콥터 탈 수 있어? 헬리콥터, 우와, 렉 걸려. 운전할 수 있나? 운전돼? 우와, 헬리콥터 운전된다. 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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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르보르보르보르보르보르보르 슈. 덕. 공항 한번 볼까요? 우와, 엔피씨가 있잖아. 안녕하세요. 오, 여기도 엔피씨가 있네. 무기나 폭발물은 통과할 수 없습니다. 어, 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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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 뭐야, 엔피씨가 있네. Hey there. 엔피씨가 있어요, 여러분. 뭐죠, 이거? 오, 비행기 탈 수 있나? 개인 제트기. 여기도 계신가요? 오, 계시네? 엔피씨가 있잖아. 여기는 뭐야, 그럼? 격납고. 와, 비행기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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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래. 아, 뭐야. 아, 뭐 안 보여. 비행기 폭발했나봐. 몰라. 그러면은 이제 여기 엔피씨들이 살고 있는데요. 제가 이 엔피씨들을 모두 이 토르의 망치로 없애보겠습니다. 왜 없애냐고요? 이유는 없습니다. 저는 그냥 악당이기 때문에. 난 악당이다. 다 부셔버리겠다. 옷가게 햄버거? 안돼, 팔지마. <laughs> 팔지마. 판매 중지야. 이거 뭐야? 수화물 검사? 삐로 삐로. 왜 삐로 삐로 소리나? 왜 소리나? 어, 왜 소리 나냐고. 다 없애버려. 하지마 이거. 어, 표 팔지마. 오늘부터 공짜야. 오늘부터 비행기 표값 공짜야. 다 팔지마. <laughs> 어, 뭐야, 지구가 있는데? 아, 몰라. 오늘부터 공항 없어. 너희들은 다 탈출할 수 없어. 이거 완전 그건데? 토르가 아니라 완전 그냥 악당이잖아 이거. 완전 타노스잖아 그냥. 세상을 다 부시고 있어요. 저 타노스입니다 여러분. 토르의 망치를 뺏어가지고 세상을 다 없애버리는. 나는 타노스다. 세상을 다 없애버려. 안돼, 비행기 타지마. 비행기 타지마. 세상을 다 없애버리겠어. 으아! <laughs> 아, 비행기 타지마. 비행기 부셔버려. 비행기 부셔버려. 비행기 부셔버려. 부셔 부셔 부셔. 아, 나도 왜? <laughs> 왜 나도 부셔져 이거. <laughs> 모르겠어. 다른 데 가자. 교회. 교회는 뭐야? 어? 슈퍼마켓이다. 블록스버거. 햄버거 팔고 계신가요? 뭐야, 왜 직원이 없어? 왜 직원이 없어 이 햄버거 가게는? 어? 직원 없어? 직원 없으면 팔지 마. 슈퍼마켓에 뭐 있나 볼까? 와, 진짜 많다. 물건. <gasps> 과일도 있고요. 와, 진짜 마트에 사진을 그대로 찍어 왔잖아. <laughs> 근데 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인형. 이거 인형이라고 팔아 이거를? 이걸 누가 돈 주고 사? 아, 이런 인형 안돼. 판매 안돼. 중지. 판매 중지. 아, 아, 나 쫓겨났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슈퍼마켓에서 장난치면 안됩니다. 슈퍼마켓에서 장난쳐가지고 쫓겨났습니다. 뭐야, 주유소. 주유소 안돼. 주유소 안돼. 이거 뭐야, 편의점이야? 편의점 안돼. 이거 뭐야, 트럭이야? 트럭 안돼. 트럭은 유로 트럭에서만 탈 수 있어. 이거 뭐야, 집도 있네? 음, 와, 집 봐봐. 우와, 집 뭐야? 집 대박이다. 이렇게 큰 집이 있네? 어, 이 집 왠지 그거 같은데? 이거 심슨 집 아니야? 심슨 집? 모르겠어. The Simpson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부셔버려.
이 층 집? 안돼 안돼. 부셔 부셔. 이거 뭐야? 이 층? 안돼 안돼. 왜 커튼이 하늘색이야? 커튼 하늘색이라서 부셔. 안돼. 이거 뭐야? 수영장? 수영장? 안돼 안돼. 수영장 안돼. 지금 날씨 추운데 무슨 수영장이야. 안돼 안돼. 날씨 추워. 이제 지금 수영하면은 안돼. 감기 걸려. 이거 뭐야? 왜 가구가 없어 이거 집에? 부셔 부셔. 집에 왜 가구가 없어? 이유를 다 만들어. 내가 이거를 세상을 부셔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야 돼. 이거 뭐야? 발전소야? 와우. 어, 이거 뭐야? 핵발전소인가 봐. 이거 뭐야? 이거 터트리면 핵폭발 하나 그러면? 이런 데도 들어갈 수 있어? 우와, 뭐야 이거? 헉? 이거 진짜 건드리면 핵폭발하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뿌뿌뿌뿌뿌 물 내린다. 이게 물 왜 내리냐면 핵 융합하면 그 온도가 엄청나게 높잖아요, 여러분. 핵이 융합하면서. 그래서 그거를 식히려고 냉각수를 이렇게 뿌린다고 하네요. 근데 뭐 저는 실제로 이런 뭐지 핵이랑 이런 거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 대충 알고 있는 거예요. 뭐야? 화학 시스템 이런 게 있나봐. 이거 뭐야? 그래서 뭐 할 수 있나? 구경해보자. 원자로 유지보수. 와, 근데 부셔봐. 이것만 살짝. 아! 뭐야? 뭐임? 어디였죠? 저쪽이었죠. 그냥 떼르릉 이걸로 떼르릉 하고 좀 때렸는데 갑자기 부셔짐. 뭐지? 나 뭐 날라다니는데? 뭐 날라다녀? 뭐야? 헉? 설마 핵발전소 사고 났나봐. 기왕 사고 난 거 내가 더 크게 만들어주자. 얘네도 못 날라가. 렉 걸려서. <laughs> 제가 발전소를 부셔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짜작 짜작 짜작. 발전소 안돼 안돼. 전기 쓰지마. 전기 쓰지마. 나 토르다. 내가 전기 만들어줄게. 이런 이런 거 쓰지마. 이런 거 안 해도 돼. 내가 전기 만들어줄게. 나 토르니까. 아, 안 올라가죠. 왜 이래 이거. 됐어. 야, 토르니까 내가 전기를 만들어줄게. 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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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우. 이거 부셔갖고 진짜 핵폭발 일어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안 일어나나? 그런 건 없나? 아, 나 또 빠졌어.
발전소를 부셔자. 어? 사이렌 소리 들려. 브라운, 브라운. 발전소를 제가 부셔드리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발전소 부시는 중. 뭐야? 우 사이렌 울리는데요? 에스씨피 게임에서 핵, 핵, 핵 터트릴 때 그 사이렌이다, 그쵸? 우, 우, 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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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직 소리 계속 나는데? 여기도 부셔. 이건 뭐야? 그냥 사무실인가? 그냥 사무실이겠죠? 몰라? 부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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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떻게 되고 있는 걸까? 뭔가 부셔지고 있긴 한가 봐. 아야야야야, 날라갔다. 점프. 사이렌도 안 울려. 사이렌도 부셔버렸나봐 내가. 아 근데 막 핵 터지는 거 기대했는데 그런 거 없나? 핵 폭발해봐. 올라가서 부셔보자. 오! 오! 여기 왜 빨간색이 나지? 오! 아!
아, 뭔가 좀 아쉽네. <laughs> 이 정도면 됐을라나? 아유. <laughs> 네, 좋습니다, 여러분. 안타깝게도 뭔가 핵폭발 꿍 하는 건 없었지만 저의 존재 자체가 마치 핵미사일과 같은 그런 능력이었네요. 이거 보세요. 완전히 완전 그냥 시공간이 멈춰버렸어. 이거 뭐 <laughs> 모르겠다. 시공간에 멈춰버렸습니다, 제가. 뭐 알아서 되겠죠. 누군가 고치겠지. 산으로 가보자, 산. 우, 아, 산이 여기구나. 와우, 와우. 다 부셔버렸는데? 이런 돌산도 부셔지는 건가? 아니네. 돌산은 안 부셔져. 산은 못 부셔. 어, 뭐야. 왜 리젠 됐어? 아니지? 그래. <laughs> 안에서 뭔가, 뭔가 파랑색 뭔가가 푸석푸석 하면서 부셔지긴 하거든요, 계속. 이게 원래 핵폭발이 일어나게 만들어놨는데 너무 렉 걸려가지고 안 되나봐, 지금. 아! 렉이 너무 심해서 안 되나봐. 아, 왜? <laughs> 어머머, 저 파란 거 막 생긴다, 생기는데, 저런 거? 모르겠다. 네, <laughs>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laughs> 재밌었네요. 에휴, 사이렌 다시 난다. 사이렌 내가 부셨는데? 왜 다시 나냐, 소리? 오늘 해본 게임, 도시 파괴. 도시를 부시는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재밌네요. 근데 렉 많이 걸려요. <laughs> 안녕. 럭키루시였어요. 뿅. 다 부셔. <laughs>